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삼백삼 장 찬송 같이 부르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날 위하여 십자가에 그 귀한 피를 뿌려 주셨사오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송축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닫는 저희의 심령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더욱 주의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희의 믿음의 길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곳에 세우셨으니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말씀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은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 후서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이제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장인 사 장으로 넘어옵니다. 그런데 여전히 바울은 말세의 때를 위한 가르침을 디모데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때가 이르리니, 때가 이르리니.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인생의 마지막에 기록한 서신입니다. 죽음을 코앞에 앞두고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면서 무엇보다 예수의 복음이 끝까지 지켜지기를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이 이 디모데후서 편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때가 이르리라는 이 말은 앞으로 그런 말세의 시간이 온다 그 말이 아닙니다. 이미 그 시간이 왔고 그래서 더욱 이 시간을 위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절박한 심정이 담겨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바울이 얼마나 절박한 심정이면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디모데에게 엄히 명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너무나 간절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지금의 시대는 이미 말세의 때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말세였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말세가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시간이 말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본문의 가르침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성경은 이미 시작된 종말의 때를 준비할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때이든 혹은 내일이라도 우리 주님께서 구름 타시고 공중에 오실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항상 말씀을 통하여 경계를 삼고 이 때를 어떻게 준비하고 이겨나가야 할지에 대한 지혜를 얻고, 그리고 간절하고 절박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본문을 통하여 디모데에게 절박한 심정으로 가르친 건 다름 아닌 항상 예수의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을 보세요. 말씀을 모든 때에 항상 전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러니까 예수의 복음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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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라는 것이죠. 그대 여기서 말하는 이 말씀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책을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존재하고 있었던 구약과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던 여러 행적과 그 말씀들에 대한 이야기죠. 즉 예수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이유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항상 복음 전하기를 힘쓰라고 얘기합니까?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요, 사람들이 진리를 따르지 않고 허탄한 이야기 듣는 것에 미혹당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짚어볼 것은 이 말이 그냥 세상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진리를, 이미 진리를 접하고 이미 진리를 알고 있는 자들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진리를 접하고 안다고 하는 자들이 점차 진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의 헛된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세상을 따르는 일들이 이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항상 복음을 전하기를 힘쓰라고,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엄히 명한다고 절박하고 간절한 심정으로 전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에서 벗어나고 진리에서 멀어지고 그래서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해라. 정말 예수의 복음 안에서 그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다고 해라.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한번 들었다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계속하여 세상 소리, 사람의 소리, 허탄한 소리에 미혹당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복음을 배워야 됩니다. 복음으로 믿음을 지키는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삶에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복음에 더욱 귀를 기울일 사람은 교회 성도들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 대하여 예수의 복음을 계속하여 열심히 선포해야 돼요. 그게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교회 성도들이 예수의 복음 듣는 일에 안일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세상의 사단 마귀의 유혹은 교회 성도들에게 더 크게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복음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예수의 복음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게 사단 마귀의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자만한 일이 나타납니다. 이 정도 되었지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열심을 빼앗아 가립니다. 이미 복음을 알았는데 뭐 여기에 힘을 쏟느냐 이런 얘기죠. 아닙니다. 성도들이 더더욱 예수의 복음을 들어야 돼요. 예수의 복음을 계속하여 들어야 돼요. 계속하여 교회는 복음을 가르치고 성도는 복음을 듣고, 그렇게 교회와 성도는 복음 위에 계속 서가는 일들을 계속 훈련하고 닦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일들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복음 위에 서 있지 않으면 이 세상에 누가 복음을 선포합니까? 교회가 복음을 가르치지 않으면 이 세상에 누가 복음을 가르칠 수 있느냐 말이에요. 교회와 성도가 복음을 항상 기억하고 그 복음대로 살고 그래서 능히 싸워 이길 수 있어야 이 세상에 대하여 예수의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고 흘려보낼 수 있다는 거. 오늘 그래서 본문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항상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힘쓰라는 말씀을 우리는 우리를 향한 엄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들어야 합니다. 항상 예수의 복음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의 복음으로 힘차게 살아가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엄히 명령했던 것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 전하기를 힘쓰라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하여 꾸준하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예수의 복음 위에 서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세의 진리로부터 멀어지고 진리를 헌시작처럼 내다버리는 세상 앞에서도 오히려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지키고 그 진리 안에서 믿음을 지켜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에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주께서 부르셨으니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은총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더더욱 믿음으로 힘껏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벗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오늘부터 더 힘껏 먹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매일 먹는 육체의 밥이 아닌 말씀의 양식으로 살아 힘껏 살아가는 저희의 인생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의 기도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깨달아 영적 깨달음을 얻고 돌아가는 복된 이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하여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